자, 불지옥 신단에서 시작됩니다. 즉 결승 이 세트고요. 어, 굉장히 팽팽하게 진행됐던 핵탄두 격전지였습니다. 일 세트. 어, 이번에 블루팀 측에서 스타, 스타크래프트 진영이고요. 레드팀 측에서는 어, 디아블로 진영입니다. 자, 어, 빠르게 이제 데하카를 뽑아들었던 전과 달리 좀 신중하게 결정하고 있는 스타크래프트 팀이에요. 아, 그래도 데하카. 그래도 데하카를 해줬습니다. 자, 레드팀 쪽에서 발라리에를 요번에도 뽑아줄 것인가, 아니면은 조금 더 안정적이고 어, 괜찮은 조합을 선택을 하실 것인가, 어떻게 돼, 어, 어떻게 될 것인가는 지금 정확하게는 어, 모르겠네요.
준비됐습니다.
아, 일단 또 발라리를 가져가네요.
예, 또 발라리엘을 가져갑니다. 일단.
일단은 발랄 했던 선수가 그대로 발랄 하는데 전판의 단점을 확실히 인지를 하고 조금 특성이나 플레이를 조금 바꿔주고 그리고 투윌로 가져가는 게 훨씬 안정적으로 보이는데 그 점이 보완이.
그렇습니다. 일단은 다시 이티씨랑 캐리건을 꺼냈습니다. 똑같은 조합으로 가려는 생각인가요? 일단은 스티간디라 선수가 요, 요한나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요한나. 일단은 실바나스는 이번 판에 그럼 다시는 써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소니아를 먼저 픽을 해주네요. 컨피던스 선수가 확실히 다음 캐릭터를 뭘 해줄지 지금 결-, 결정을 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남은 이제 디아블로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네, 섭외를 사용해서 다른 힐러를 가져오는 게 많이 좋아 보이고요.
아, 일단 타이커스.
타이커스를 여전히 사용해주네요.
아, 타이커스도 그렇고 똑같은 조합으로 진행이 됩니다. 스타, 스타크래프트.
네, 확실히 이니시가 좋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계속 이용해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운영 자체도 그냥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느낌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불족 신단에서 캐리건의 Q를 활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딜을 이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캐리건이 굉장히 제일 좋은 맵으로 불리기도 하고요.
자, 컴퓨터 선수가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 살짝, 어, 말씀드려보자면 일단은 아까 나왔던 겐지라던가 일단은 다른 메이지를 뽑-, 뽑아줄 것 같기도 한데 겐지를 선택을 하네요.
네. 일단 여전히 발라리엘 원일을 고집하고 있네요. 일단 디아블로 팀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불지옥 신단에서, 어, 이 경기 준비가 되고 있고요.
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여덟 시 반밖에 안 됐네요, 생각보다. 자, 늦, 소개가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 세트, 어, 스타크래프트 팀 대 디아블로 팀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블루팀에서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조합, 땅요기찡님, 그리고 물고기님, 썰님, 레이, 라일레이님, 그 다음에 개망무사님까지. 레드팀에서는 디아블로 조합, 컨피던스님, 해태님, 스티간디르님, 레니님, 전량님까지, 어, 준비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곧 시작이 될 것 같네요. 현재 스코어 이제 스타크래프트 팀이 일 점을 먹은 가운데, 어, 다음 일 점도 먹게 된다면 스타크래프트 팀이 우승으로, 어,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 특성 같은 경우는 전판과 크게 이제 다르지 않는 그냥 그저 계속 사용하는 특성을 사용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미드에서 이제 대치를 해주는데 그냥 무난하게 라인으로 가는 이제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스타크래프트 팀 같은 경우는 탱킹력이 부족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데하카가 이제 조직기 사용을 가져가주면서 탱킹력을 조금 높이는 모습이고요. 네, 저적 같은 경우는 이제 후반에 이제 빠른 진입으로 이제 조금 단점을 보일 수 있긴 한데 일단 어떤 모습을 계속 보여줄지 보면 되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bottom에서 케리건 같은 경우에는 네, 겐지의 딜로 인해서 일방적으로 피가 빠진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좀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일단 캐리건 같은 경우는 이제 뚜벅이기 때문에 이제 무리하게 라인 미는 행위는 조금 좋지 않아 보여요. 일단 top에선 여전히 소냐와 이제 데하카의 라인전이 이루어지는데, 네, 이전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팀이 조금 더 빠르게 이제 합류해주면서 소냐를 좀 견제해주는 모습이 좋아 보여요.
그렇습니다. 어, bottom 쪽으로 전체적으로 다 합류하고 있습니다.
어, 데- 일단 데하카가 정수를 사용한 모습으로 보이는데, 나중에 한타에서 정수가 없을 경우에는 한타가 좀 많이 불리해질 수 있는데, 저 점은 나중에 한타 할 때 이제 정수의 상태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냐 같은 경우는 이제 데하카의 Q만 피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크게 어렵지 않은 모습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양쪽 다 이제 캠프를 가져가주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렇습니다. 자, 현재 상황은 굉장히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스코프의 이제 일 렙 특성인 이제 퍼져가는 감염으로 확실히 이제 이의 넓은 모습을 이제 사용해서 전판 한타도 조금 이제 유리한 모습을 가져갔는데, 네, 계속 그 특성을 사용해주고 있네요. 어, 그리고 요한나 같은, 아, 발라는 그대로 평발을 가져가네요. 어, 전판의 단점을 이제 계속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점을 계속 파고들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스타크래프트 팀은요. 그리고 요한나가 이제 사 레벨에 눈부신 지약을 갔어요. 이제 저 특성은 이제 딜을 조금 증가신 특성인데, 네, 확실히 안 좋다는 평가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조금 예상을 해요.
그렇습니다. 일단 탱킹보다는 조금 딜링을 조금 더, 어, 시-, 무게를 실어줬습니다. 일단 신단 활성화가 십 초 정도 남은 상태인데 현재 인원 배치 상황이 전체적으로 신단 쪽으로 모여 있어서 한타가, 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데하카가, 아, 지금 때 정수는 다 가지고 있네요. 정수는 현재 오십이 개를 포함하고 있고요.
자, 캐리건이 Q를 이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어, 먹어주는 모습이고요.
일단 대학 같은 경우는 이제 겐지를 갖게 이제 전담 마킹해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발라리엘이 이제 딜을 넣기에는 네, 좀 전체적으로 피가 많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진입하기 힘들어 보이고, 데하카가 일단은 네, 일단 패시브를 사용해서 정수를 사용해서 나아가는 모습인데, 일단 캐릭터
앞쪽에서 아, 지금 근데 발라한테 지금 스킬이 굉장히 연계가 많이 됐는데 요한나가 일단 버텨주면서 요한나는 먼저 다운이 다운이 아, 네, 아, 됐습니다. 어, 지금 발라가 굉장히 구사일생이죠.
일단 일단 정예 타원의 쪽장을 하는 선수가 이제 Q를 긁는 모습을 굉장히 이제 인상 깊게 봤는데, 방금 Q를 긁음으로 인해서 이제 뚜벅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살아가는, 살아가기 힘든 모습이고요. 바로 같은 경우도 잡힐 뻔했고, 요한나는 결과적으로 잡혔기 때문에 네, 소의 이제 Q, 네, Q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럴 때는 이제 네, 소냐가 top을 경험치를 먹어주면서 나머지는 bottom을 맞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그리고 요한나 같은 경우는 이때 bottom을 가는 게 아니라 앞에서 이제 응징자 첫 네, 도약을 막아주는 게 중요한데, 아, 겐지가, 아, 아, D를 이용해서 도약을 빼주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무난히 응징자를 제거하면서 이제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앞, 앞문만 깨고 빠질 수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일단 경험치 차는 지금 일 렙 차가 나기 때문에 이제 한타를 이제 중간 십 렙 전에 이기지 않으면은 다음 응징자도 조금 불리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요새까지 확실하게 쳐주고 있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블루팀.
어, 요새까지 어, 일단 캐리건 합류를 안 해서 이제 조금 힘든 상황인데, 어, 근데 요새를 가져가네요. 요새를, 네, 깨네요.
예, 마무리했습니다.
네, 일단은, 네, 일단 탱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이제 미리 없었기 때문에 이제 요한나가 좀 더 빠르게 미드로 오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이렇게 해서 상대 공성 캠프까지 차지한, 차지한 스타크래프트 팀입니다.
일단, 일단 발라는 잡발라를 계속 사용해주고 있는데, 일- 어, 발라의 스택이 이제 전혀 쌓이지 않는 모습이에요. 스택을 빠르게 쌓을수록 이제 딜을 많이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딜을 많이 넣은 만큼 아우렐의 희망이 차는데, 어, 확실히 희망이 계속 부족해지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top에서는 네, 데하카가 라인을 이제 밀기 힘든 상황이죠. 이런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커버를 와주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일단 bottom 공성 캠프까지 먹었는데 지금 겐지가 확실히 너무 빨리 잡히고 같은데요.
일단,
아, 피가 엄청나게 <laughs> 적었는데 살아나가는 모습이네요.
<laughs> 일단, 예. 겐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질풍참과 그리고 패시브를 이용해서 이제 살아가기 이제 용이한 영웅이기 때문에 저런 점을 이제 겐지의 사기성이라고 이제 흔히들 많이 얘기하죠.
그렇습니다.
일단 저지불가를 사용해주면서 요한나는 살아가는 모습이고요.
아, 그렇습니다. 캐리건이 한번 문 당겨봤지만 예, 걸리지 않았고요.
어, 확실히 저런 점 때문에 이제 요한나를 가져간 모습인데 아직까지 장점을 발휘하기 힘든 것 같아요. 일단 발라가 뭐- 어, 발라가 지금 앞으로 구르긴 했는데 아 다행히도 딜점산 당하지 않았고요. 예, 캐리건이 이제 스킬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bottom 쪽을 압박해주고 있는 스타크래프트 팀입니다. 어, top 쪽이 굉장히
일단 아우리엘이 끌렸고요. 아직 궁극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우리엘 이름을 잡히기가 쉽죠?
그렇습니다. 침묵까지. 아, 이거 타이커스가 딜 계속 해주나요? 아, 근데 살아나갈 것 같은데요?
어, 타이커스가 딜, 네, 일단 딜 포커싱이 전혀 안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조금 더 타이커스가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딜을 넣었으면 어떨까 싶었던 생각이고요. 그리고 top에서는 이제 여전히 데하카가 힘든 라인전을 계속 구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미드 라인전, 미드는 이제 아예 경험치가 양쪽 다 타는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신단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top 쪽에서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어, 어, 이거 데하카 죽으면 약간 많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데하카 같은 경우에는 정수가 아직 이제 많기 때문에 이제 다음 한타까지는 괜찮은 것으로. 어, 근데 또 정수를 사용했어요. 패시브를 사용하지, 이제 제트 수풀적자를 사용하지 않고 정수를 그냥 사용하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빠르게 집을 기아돼서 제트로 참여했는데, 어, 지금 발라를 물었어요.
어, 이거 발라를 정확하게 물어주는데, 아, 근데 썰 선수가 먼저 잡혀요?
하지만 아직 써,
자, 썰 선수 노려주고 있습니다.
아, 일단, 아, 겐지의 용검, 용검으로 잡아냈고요.
그렇습니다. 보호 걸어주지만
그러면서 딜이 조금 모, 모자라는 모습인데, 일단 전체적으로 피상이 안 좋은, 어, 근데 수정방패?
수정방패 잘 썼는데, 아, 하지만 힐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다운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면서 잡기도.
현재 근접 딜러가 둘 다 죽은 상태에서 신단 쪽으로 레드팀 접근 중입니다.
네. 아우렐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처럼 수정방패 사용하는데, 이제 지금 힐 쿨이 굉장히 짧은 편이기 때문에, 아, 이제 수정방패를 세이브용이 아니라 딜 포커싱을 풀어주는 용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 점은 좀 아쉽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한나 같은 경우는 궁극기를 전혀 사용해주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이제 씨씨기를 같이 넣어서 때려주는 게 어떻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데아카가 지금 전혀 지금 제트 활용, 어, 지금 때 Q가 빗나갔는데 발라가 포커싱이 돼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발라가 지금 발라가 왼쪽으로 좀 쳐져 있는데, 아, 기절까지 걸리면서 발라가, 어, 아직까지, 아, 잡혔습니다.
발라가 이렇게 이런 발라가 잡히게 되죠. 네. 지금 소냐의 Q가, 아, 소냐의 이제 독작살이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타이커스는 잡아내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소냐가 잡히게 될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소냐가 너무 맞으면서 기절까지 걸리고 정지 일단 수정방패 시켰지만,
어, 근데 캐리건? 오, 캐리건이 피가 적은 이제 겐지를 깔끔하게 캐치해주고, 근데 요한나가 요하네스 뭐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요한나가 이거 하나라도 하나 먹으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먹어주려고, 아, 하나를 먹기 위해서.
아, 하나를 먹기 위해서 본인을 희생,
그렇습니다.
궁극기까지 사용했고요.
그렇습니다.
음, 이 점은 이제 네, 본인을 희생해서 이제 응징자를 뽑아준 모습인데, 오히려, 아, 이거는 이제 평가가 이제 나름 달라질 거라 생각하는데, 확실히 일단 죽은 점은 아쉽게 생각하고요.
응징자를 뽑아줬지만, 그렇습니다.
근데 궁극기를 사용 안 했으면 확실히 그 점은 좋았을 거라 생각하네요. 궁극기를 사용했어도 어차피 죽은 상황이기 때문에 궁극기가 이제 없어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겐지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피가 적은 상황인데 아우렐이기 때문에 힐을 받기 힘든 상황인데 그 점에서 이제 캐리건이 잘 물어줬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프를 챙겨주고 있는 타이커스, 그리고 이제 달, 다른 라인 경험치도 같이 이제 챙겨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삼 레벨을 먼저 찍고 레벨이 앞서 나가고 있는, 아직까지는 앞서 나가고 있는 스타크래프트 팀.
일단 발라의 사렙 특성이 지금 이제 십사밖에 안 쌓였는데 이는 이제 평타를 영웅에게 열네 번, 어 근데 발라가 또 묶였어요.
어, 이거 또 발라 물렸어요. 어, 수정방패 빠르게 써주지만 이거 살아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힘들죠?
자, 어, 자, 발라.
발라가 끌리게 되면서 궁 켜주게 되고 이러면 발라가 잡히게 되고, 어 근데 타이커스가 네, 일단 빠르게 죽게 되고, 근데 용검으로 또 요, 하지만 지금 네, 용검이 이제 실-, 좀 실수를 했죠.
아, 이렇게 되면은, 어? 근데 용검이 지금 너무 잘 들어왔거든요? 지금 기절?
방금 이제 소춤 쪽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게 되면서 시시기를 걸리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소냐를 점사하는데, 어 지금 소가 네 피가 적은데 지금 살아갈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자, 이거 잘만 싸우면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한번 비벼보려고 지금 컨피던스 선수가 뒤쪽에서 접근하고 있는데, 소냐 다운?
일단 데아카가 소냐를 이제 솔킬로 잡아냈고, 그리고 바텀엔 손해가 없이 다 살아갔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어 긁으면서 오 그거는 겐지 선수의 명백한 실수죠.
어, 자, 이 기절 맞았어요! 어, 이거를. 그렇습니다. 겐티씨가 이걸 또 겐지를 잡아냈습니다, 또.
일단 네, 일단 겐지가 겐지였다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제 정의 타론 적장의 칠 렙 에코페달을 이용해서 순간적인 딜을 뽑아냈었고요. 그리고 바텀은 이제 타이커스가 정리해주면서 십육 레벨을 먼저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뭔가 양측 다 그렇게 부딪히고 있는데 큰, 크나큰 피해까지는 아직 없는 것 같고 좀 비슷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발라가 조금 더 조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판부터 이제 발라랑 아우리엘이 계속 먼저 대학한테 먼저 물리면서 시작하는 모습이 계속 보여졌기 때문에 확실히 발라리엘의 부진이 조금 커 보여요.
아무래도 이제 캐리건이나 이제 하, 타우렌 같은 좀 경계를 하는데 데하카는 잘 경계를 안 하게 되죠. 이제 좀, 어, 큐사거리라든지.
네, 근데 현재 발라의 제일 아쉬운 점이라면 이제 딜량인데 현재 발라가 만 삼천 딜을 넣었거든요. 근데 추가적으로 발라의 이제 사 렙 특성이 열다섯 번밖에 안 쌓였기 때문에 딜량이 너무 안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점은 평발라가 아니라 더블유 발라를 갔으면은 이제 희망과 동시에 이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씨씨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평발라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기술, 어, 지금 스킬 피해가 무서운 기술 방어력을 좀 올려줬습니다. 지금 아, 어스름을 통해서.
어, 일단 요한나는 이제 패시브를 사용해서 살아가는 모습이고요.
어, 이거 신단 활성화 전에 빠르게 성체, 어, 요새 밀어주는 모습 좋아요.
그렇게 되면서 좀 빠르게 미드 수비를 올 수 있죠. 이러면 빨리, 네, 미드는 빨리 눈치를 채고 빨리 빼야 될 것 같은데, 네, 빼죠. 일단, 어, 기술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리건의 Q 정도밖에 이제 크게 들어온 데미지가 없는데 어스름을 갖고요. 그리고 일단 십육 레벨을 지금 찍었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대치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요. 일단 겐지가 빠르게 합류함과 동시에 한타를 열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요한나가 진입을 했는데 딜을 쓰면서 진입을 했어요, 요한나가요. 이렇게 되면 추가적인 시시기에 조금 힘들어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총공격기가 굉장히 잘 들어가는
자, 근데 지금 딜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어요. 발라도 지금 뒤쪽에서 잘 넣고 있고.
발라의, 네, 발라 복비로 인해서 궁극기가 끊기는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소냐가.
그러면서 발라가 네, 딜을 넣기 너무 힘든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용검, 그런데 수정방패 들어갔고요.
용검.
어, 살아났어요.
일단 용검과 수정방패로 인해서 확실히 어운데 데하카 Q를 굉장히 잘 썼습니다. 이렇게 씨씨기 연계가 굉장히 잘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스타크래프트 팀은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해태 선수 지금 피가 많이 없어서 지금 접근을 많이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
그러면서 소냐가 잡힐 수도 있고요.
아, 소냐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요한나도 빠르게 빼는 게 좋아 보여요.
소냐가, 아, 아, 오히려 아우리엘에 잡혀버렸어요.
어, 근데 아우리엘이 오히려 데하카의 Q에 끌리게 되면서 아우리엘
아, 캐리건이 마무리해주고요. 아우리엘까지.
그러면서 미드 응징자로 이제 밀리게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막심한 피해인데요.
아, 지금 소냐가, 네, 방금 소냐가 라인을 오히려 먹으려고 하다가 캐리건에게 잡히는 모습이고요.
아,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미드 응징자가 미드를 밀 수 있고, 그리고 같이 이제 미드를 밀게 되면 성체까지 볼 수 있어요.
일단 소가 조금 무리한 점은 있긴 하지만 이제 연달아 들어오는 데하카의 이제 Q와 그리고 케리건의 스킬 연계가 겐지를 이제 아무것도 못하게 발을 묶었고요. 그리고 좀 겐지가
자, 이렇게 되면, 네.
겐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특성을 탔기 때문에 이제 꾸준한 일을 넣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그러면서 응징자랑 같이 핵각을 볼 수 있는데 일단 굉장히 잘 막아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일단
일단은 막기, 막기 한번 해보고 있어요. 자, 발라 지금 집중 삼타.
막곤 있는데 이렇게 아 핵각이 나오겠네요.
아, 이거 막 핵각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아, 결승 마무리됐습니다.
지지.
스타크래프트 팀의 이 대 영으로 결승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